아, 아, 차가워!
아, 그게 마이크예요?
살짝만 했고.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이런 거 없지?
내가 이거는 방수를 내 위치는 못했는데 방수를 했겠지? 내가?
자, 갑니다. 자, 오케이. 자, 방수 테스트 하러. 자, 고고고. 가자. 일단 이런 식으로 방수 처리해서, 자, 물속에 빠져도 일단 뭐 신호 때문에 깊은 물에는 못 들어가지만, 아무튼 뭐, 아니 아무튼이란 말을 자꾸 쓰면 안 되는데 아무튼이란 <laughs> 말이 계속 나오네. 자, 아무튼 물속에서 이거 하나 가져가자. 여기서 떠올라야 돼. 자, 작년에 제주도에 있을 때서부터 계속 해보고 싶었던 건데 차일피일 미루다가 오늘에서야 실험을 강행합니다. 강행. 자, 일단 이쯤에서 배터리를 먼저 결합을 할게요. 배터리 결합을 좀 하고. 아, 이거 뭐야? 자, 바인딩 됐어요. 바인딩 했고요. 아, 이거 부유물이 많이 일어날 것 같은데 일단 이걸로 하고 얇은 돌 하나 이걸로.
그럼 아까 그거 깔고
아, 야, 한겨울에 이게. 자, 자, 들어갑니다. 자, 아니, 이거 얼마 안 들어가는데, 이거? 어?
<laughs>
못 떠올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다시. 다시.
그 물살 때문에 그런 거잖아.
다시. 어, 아닌데?
프로펠러가 그 양력을 제대로 못
<laughs> 망했다.
안 했어.
<laughs> 아니, 이거 모터 케이블 여기 열로 물 들어갔나봐.
응. 물 먹었어요?
아니, 이거는 근데 방수 안 해도 되거든, 사실은.
응.
아우, 씨. 다시. 씨. 잠깐만. 아, 여기 모터는 방수 안 해도 되는데. 아, 씨. 됐다. 잠깐만. 배터리 문제인가? 잠깐만. 배터리. 어, 배터리 맞는데?
형님 그대로 물속에 담갔다가 뜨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 어?
날리다가 들어갔다가 나오는 거는 돼요.
어. 들어가야 돼, 이렇게?
응. 근데 너무 멀리 담그시면 못 건질 수도 있잖아.
알았어, 알았어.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laughs> 아, 이런, 씨.
<laughs>
아, 나 이거. 야, 잠깐만. 어, 너무 먼데, 이거?
짝대기 가져올까요? 짝대기.
잠깐만.
오, 된다, 된다.
아, 부유물. 다시. 아이씨.
짝대기.
배터리. 아, 이거 뭐. 나 미치겠네.
다시. 아. <laughs> 아, 모터도 방수 처리를 해야 되네요, 이런. 와, 뭐야. <laughs> 아, 나 진짜. 아. 방수 드론 두 번째 테스트. 자, 일단 해지기 전에 빨리 가겠습니다, 빨리. 아. 오케이. 오케이. 자, go go. Go go. 그냥 바로 해보겠습니다. 바로. 바로. 그렇지. 자, 보여, 여기 안에? 가까이 와서 이제. 아. 다시, 다시, 다시. 아. 잠깐만, 이거 빨리 안 나오네.
알겠습니다.
아. 다시. 아. 자. 엄마 뚱뚱하고. 자. 으차. 와, 그림은 좋은데. 아. 다시. 아. 다시. 아. 다시.
아, 왜 이러십니까? 좀 올라오셔야지요.
여기서 하면 안 돼.
어디?
그,
자, 다시. 자, 갑니다. 잠깐만. 아, 진짜. 물속에 telemetry recover 되라.
못 껐어.
아! 철사 어디 갔지? <laughs> 어디다 내포대기 쳤더라 내가? 철사야 어딨니? 테스트는 아주 오지게 했네. 아, 씨. 아, 크로스파이어가 나갔네.
그래서
이게 방수가 제대로 안 됐나봐.
그것만 나갈 수 있어요.
크로스파이어가 나갔어.
아까
아, 자, 방수 테스트. 자, 물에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물에서 푸르륵 이렇게 떠오르게 하는 거를 만들려고 했는데, 일단 오늘 모터 2개 사망, 크로스파이어 69 하나 사망, ESC 하나 <laughs> 사망. 아주 오늘 값비싼 실험이었는데, 이게 기존에 제가 만들어놨던 방수 처리 안 됐던 기체를 이렇게 하다 보니까 뭐 급하게 막 이제 방수액 바르고 막 이렇게 처리를 하다 보니까 좀 미흡했던 부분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오늘 도전은 날이 지금 깜깜해져 갖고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번 V2로 돌아오겠습니다. V2. 그래서 방수 성능을 좀 개선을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다시 한번 여기서 물속에서 떠오르는 것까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PV 생활 브루스였습니다. Bye. 크로스파이어 살아났어. 크로스파이어 살아났어요. 마지막. <laughs> 아니, 왜 저기서 떨어지는데? 와, 어이가 없네. 와, 진짜 어이가 없네. 아, 씨. 아, 씨. 아, 차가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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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한겨울에 이게, 아, 저, 어, 어, 아, 아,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Bye. 아씨, 가자. 됐다. 아씨.